유튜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독일 고성능 엔지니어링의 심장 2026 BMW M3 컴페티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파워, 정밀함, 그리고 개성을 담은 차량입니다. BMW는 스포츠 세단의 의미를 다시 한번 재정의하며 트랙 주행에 걸맞은 성능과 일상적인 럭셔리를 하나의 멋진 패키지로 결합했습니다. 2026 M3 컴페티션은 보는 순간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대담해진 kidney 그릴 디자인과 공기역학을 개선하는 active air flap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공격적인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카본 파이버 보닛, 그리고 매끈한 공기역학적 라인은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BMW는 모든 디테일을 정교하게 다듬어 모든 곡선과 윤곽에서 완벽한 성능을 발휘하도록 했습니다. 후드 아래에는 3.0리터 twin turbo 직렬 6기통 엔진이 자리 잡고 있으며 최고 출력 543마력, 최대 토크 61.6km의 놀라운 성능을 발휘합니다. 업데이트된 8단 M 스텝트로닉 변속기와 결합된 이 차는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T.2초 만에 가속합니다. 산길을 누비든 탁 트인 고속도로를 달리든 즉각적이고 부드러우며 거침없는 동력 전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BMW 첨단 xDrive 사륜구동 시스템은 날카로운 접지력과 안정성을 제공하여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완벽한 자신감을 선사합니다. 배기음은 순수한 교향곡입니다. 새로운 M 스포츠 배기 시스템은 조절 가능한 사운드 모드를 제공하여 정숙하게 주행하거나 모든 M팬들이 사랑하는 으르렁거리는 듯한 배기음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BMW는 이 M3가 진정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정의하는 날카롭고 기계적인 감각을 그대로 전달하도록 했습니다. 채오르면 첨단 기술의 럭셔리함과 레이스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룹니다. 2026년형 모델에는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된 BMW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됩니다. 모든 것은 BMW의 최신 iDrive 9 시스템으로 구동되며 음성 제어, 실시간 성능 데이터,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아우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메리노 가죽으로 마감된 카본 버킷 시트로 레이싱 DNA를 떠올리게 하는 M stitching이 특징입니다. 주행 모드 또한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일상적인 출퇴근을 위한 comfort부터 극한의 성능을 위한 스포츠 및 트랙까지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합니다. 각 모드는 서스펜션 강성, 스로틀 반응, 스티어링 정밀도를 변화시켜 운전자의 기분과 환경에 맞춰 차량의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Adaptive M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제어력의 완벽한 균형을 보장합니다. BMW는 단순히 자동차를 만든 것이 아니라 경험을 만들어냈습니다. 2026 M3 컴페티션은 럭셔리 세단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레이싱카의 스릴을 선사합니다. 아침 출퇴근이든 주말 구불구불한 도로에서의 질주든 모든 주행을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주는 차입니다. 순수한 파워, 멋진 디자인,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차를 찾고 있다면 2026 BMW M3 컴페티션은 역사상 가장 뛰어난 퍼포먼스 세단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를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댓글에 새로운 M3 컴페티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까지 계속해서 빠르게 열정적으로 그리고 계속 드라이빙하세요.